안녕하세요 여러분, 낚시하는 어썸.
낚어썸입니다. 최근에 광어다운샷 출조도 좀.
안녕하세요 여러분, 낚시하는 어썸 낚어썸입니다. 지금 이 화면 안에 보이는 이 영상은 뭘까요? 이 영상은 지난 전편에 이어서 여러분들한테 광어다운샷 채비를 소개해 드리려고 제가 편집까지 다 마무리 해 놓은 영상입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해 보니 이 채비 영상은 참 흔하디 흔한 영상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영상을 과감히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서부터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릴 광어다운샷 채비, 그리고 그 채비 중에서도 훅에 대한 중요한 정보 하나를 알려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내일 낚시 갈까?
낚시? 준비해야지. 여러분들은 낚시를 준비하시면서 어떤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낚싯대, 릴, 루어, 라인. 성공적으로 랜딩까지 하시려면 모두 다 중요하겠지만 그 중에서 빼놓을 수 없는 거는 훅, 바로 바늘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훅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훅을 보시면 이 필수적으로 저희가 라인을 이 hook eye, 이 바늘귀라고 하는 것에다가 저희가 매듭을 하게 되는데요. 이 제조사마다 이 hook eye를 만들고 마감을 짓는 건 그 기술이 다 틀리고 공법이 다 틀릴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광어다운샷에 쓰여지는 이 훅은 이 훅 마감이 어떻게 돼 있느냐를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제가 자료 화면은 오른쪽 상단에다가 띄워 놓도록 하겠습니다. 이 hook eye를 보시게 되면 이 제조사마다 이 끝을 마감 짓는 거는 형태라든지 그리고 마감 방법이 다 틀립니다. 근데 제가 오늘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광어다운샷에 쓰여지는 이 hook eye는, 이 바늘귀는 이 마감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링이 이렇게 돌아가서 이쪽이 이제 마감이 되는 포인트인데, 이 포인트가 갑자기 얇아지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웅덩이가 움푹 패여진 것처럼 이 부분이 이렇게 움푹 들어가 있는데, 문제는 여기서 발생을 합니다. 매듭한 부분이 돌아다니는 건 문제가 아닙니다. 문제는 요 끝에 요 움푹 패여진 요 포인트에 매듭이 가서 꽉 박히게 되면 그 매듭이 빠지질 않아요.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광어다운샷 할 때 팔로마 매듭으로 제가 재현해서 보여드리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어떤가요? 이 hook eye에다가 팔로마 매듭을 지금 해놓은 상태예요. 이걸 지금 샘플로 제가 묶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 hook eye의 센터 쪽에 올바르게 매듭이 돼 있을 때 훅 포인트의 위치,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hook eye의 그 마감이 좀 불량한, 마감이 잘 안 돼 있는 부분에 이 매듭이 들어갔을 때에 이 hook point 위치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이 샘플로 좀 이걸 매듭을 좀 했고요. 자, 지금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hook eye의 센터에 지금 팔로마 매듭이 되어 있죠. 이걸 이렇게 어느 정도 장력이 생기도록 이렇게 당겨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당기면, 예, 어떻습니까? 지금 이 라인이 서 있는 위치에 거의 지금 hook point가 와 있죠. 예, 진직도가 잘 나오죠. 자, 근데 계속 말씀드린 이 부분, 그 마감이 조금 불량해 보이는, 그리고 지금 약간 그 움푹 패여진 것 같이 보이는 이 부분에 이 팔로마 매듭이 돌아가서 여기에 딱 끼어 있다고 생각했을 때 hook point 위치를 잘 보세요. 강제적으로 그 위치에 좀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그 불량한 위치로 지금 매듭을 갖다 놨어요. 그리고 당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가요? 지금 hook point 위치 보이십니까? 지금 hook이 돌아갔죠? 세게 당기면 당길수록 hook이 돌아갑니다. 제가 한번 당겨 볼게요. 자, 이렇게 놓여 있다가도 이걸 세게 당기면 당길수록 hook이 돌아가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지금 hook이 돌아갑니다. 불량한 위치로 매듭이 돌아가 있을 때 이 hook point가 이 라인하고 똑바른 상태의 어떤 진직도가 안 나오고 이렇게 눕는다는 거예요. 라인하고 똑같은 위치에 hook point가 놓여져 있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선으로 눕는다는 거예요. 사선으로 눕게 되면은 저희가 이제 루어를 여기다 끼게 되잖아요. 대상 어종이 이렇게 물었을 때 이 hook이 그냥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이 miss bite라고 하죠. 물었을 때 누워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챔질을 했을 때 그냥 빠져나와 버리는 거죠. 이렇게 팔로마 매듭을 정상적으로 했을 때는 아마 hook point가 이렇게 놓여질 거예요. 경사가 기울더라도 크게 기울지 않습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bite를 받았을 때 입걸림이 되는 거죠, 제대로. 근데 그게 아니고 hook이 이렇게 누워 있다. 그러면 bite를 받았을 때 이 miss bite 돼서 그냥 hook이 쑥 빠지거나 아니면 short bite가 되거나 그럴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중에는 아, 그래도 이렇게 누워 있어도 잘만 입걸림 되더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이 모든 것이 확률적인 싸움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급적 이 hook이 눕지 않고 똑바로 서 있을 때 입걸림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모든 것이 확률적이긴 합니다. 물론 이렇게 누워 있다고 해가지고 입걸림이 안 되는 거는 아니에요. 그렇지만 이 똑바로 hook이 서 있을 때와 hook이 이렇게 사선으로 누웠을 때의 어떤 입걸림 확률로 따져보면 상대적으로 hook이 똑바로 서 있을 때, hook point가 제대로 서 있을 때의 입걸림 확률이 저는 상대적으로 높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우리가 낚시를 하다가 진짜 어렵게 인생 고기를 만날 수도 있는 그 중요한 타이밍에 요런 실수로 만약에 그 고기를 miss bite를 내거나 놓쳤다. 참 아쉬운 일 아닐까요? 그래서 좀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분들께서도 이 hook eye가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마감이 돼 있는 그런 hook, 그리고 만약에 요 불량한 포인트에 이 매듭이 있다면 수시로 좀 체크를 하셔서 센터에 매듭이 놓여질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체크를 하시면서 낚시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훅 중에서 그 훅 아이 부분이 좀 그래도 마감이 잘 돼 있는 훅을 제조사하고 좀 설명을 좀 드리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훅은 VMC 바늘입니다. 제가 사용하고 있는 VMC 바늘은 이렇게 좀 두 종이고요. 한 종은 VMC 7342라는 제품이고, 그리고 한 종은 VMC 7319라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바늘에 레진 처리가 되어 있는 요 바늘이 VMC 7342, 그리고 요 미늘이 달려 있다고 이렇게 설명드린 요 제품이 VMC 7319, 이렇게 두 제품이에요. 뭐 기회가 되신다면은 한번 좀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건 뭐 꼭 이렇게 훅 아이 부분이 이렇게 돼 있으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더라도 앞으로는 광어다운샷 채비 그 중에서도 훅을 고르신다 그러면 이 훅 아이 부분에 마감 처리가 잘 돼 있는 그런 훅을 쓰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럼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어썸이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